요하! 안녕하세요. 약사언니 진입니다. 오늘 처음으로 코로나 1일 확진자 수가 40만 명이 넘었습니다. 정말 코로나가 성큼성큼 다가오고 있는 것을 몸소 느끼고 있는 요즘인데요. 이제 코로나에 걸려도 거의 대부분 재택치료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늘은 좀 약국에서 미리 구비해 놓으면 도움이 될 수 있는 상비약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약들은 코로나 바이러스 자체를 억제하는 치료약이 아닌 좀 증상을 완화할 수 있는 그런 대증치료임을 먼저 안내드립니다. 요즘 대세가 되고 있는 오미크론의 임상 증상들을 먼저 한번 살펴보면요. 아무래도 코로나가 상기도 호흡기 감염이다 보니까 기침, 인후통 이런 증상들이 좀 눈에 띄입니다. 특히 이제 목이 너무너무 아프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제 목이 아플 때는 좀 염증을 잡아주는, 그러니까 항염 작용이 있는 NSAID 계열의 약물이 도움이 되는데, 대표적으로 이제 이부프로펜, 덱시부프로펜, 나프록센 이런 소염 진통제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목이 아플 때 사용할 수 있는 약들로 이제 목에 바로 작용해서 좀 즉각적이고 효과를 빨리 볼 수 있는 스프레이 제제, 가글 제제, 그리고 빨아먹는 캔디 제제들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또 초기 감기, 그리고 목이 아플 때 그 소염 진통제와 추가적으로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약으로 은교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감기 걸렸다 할 때 나는 좀 통증이 목에서부터 시작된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좀 목이 너무너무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은 좀 미리 이 오미크론을 대비해서 이런 은교산도 같이 추가적으로 준비를 해 놓으시는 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오미크론이 기존 코로나에 비해서는 열이 나는 증상이 조금 덜 하다고는 하는데, 이 임상 증상을 보시면 열이 나고 두통, 그리고 근육통, 이렇게 좀 발열과 통증을 동반하게 됩니다. 그래서 앞에서 이제 인후통에 사용할 수 있는 게 NSAID 계열의 소염 해열 진통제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에 추가로 타이레놀로 잘 알려진 아세트아미노펜 성분의 해열 진통제를 추가로 좀 준비를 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아세트아미노펜은 그 염증을 잡아주는 항염 작용은 없지만 그 NSAID 계열의 약물에 비해서 열을 더 빨리 떨어뜨리고 그리고 위장장애가 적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이제 통증이 너무 심하고 열이 너무 많이 난다고 할 때는 이 NSAID 계열의 약물과 교차 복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루펜 계열 중에서 하나, 그리고 아세트아미노펜 하나, 이렇게 좀 한 개씩 같이 준비를 해 놓으시는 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또 다음 증상으로 이제 기침가래약 준비해 놓으시면 도움이 되는데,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이 이 기침가래약 중에서 아세트아미노펜 성분이 포함된 그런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분표 한번 보시고 아세트아미노펜과 중복이 되지 않는지 한번 살펴보시는 게 필요하겠고요. 만약에 포함이 되어져 있다고 하면 NSAID 계열의 약물을 드시거나 아니면 발열, 통증 이런 증상이 없고 그냥 기침 가래만 있다고 하면 이 약만 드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다음 증상으로는 이제 콧물 나시는 분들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비염약으로 잘 알려진 그런 콧물약도 준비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종 설사와 복통 증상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여기에 대비해서 지사제와 함께 그리고 트리메부틴이라고 하는 그런 위장관 운동 조절제가 있어요. 좀 배가 아프고 구역구토 날 때 좀 안전하게 복용할 수 있는 그런 상비약도 같이 준비를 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이제 비타민 D가 코로나와 좀 연관이 있다, 이런 검증된 논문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만큼 비타민 D가 결핍되지 않도록 잘 챙기시는 게 좀 중요하겠고요. 그리고 또 오미크론 증상 중에 하나가 좀 몸에 기운이 없고 힘이 없다, 이런 증상들도 많이 호소하시는데 이 비타민 B군이 좀 에너지 대사에 관여하고 근육통에도 도움이 되니까 좀 같이 챙기시는 것도 필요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